네, 오늘 이제 집에 왔는데요. 아주 비도 많이 오고 운치가 좋습니다. 어떻게 보셨습니까? 네, 빗소리 나고 해가지고 조금 있다가, 예, 그리고 조금 더 어두워지면은 제가 이따가 캔맥주 한 잔 빗소리와 함께 먹어보겠습니다. 네. 아, 네. 안녕하세요. 아파트 사람들의 정과장입니다. 어우, 비가 꽤 많이 옵니다. 지금 저희 옥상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아, 막 장난 아닙니다. 비가. 장마, 이게, 그래도 비가 좀 와야죠. 비가 너무 안 오면. 그래서 불 한번 켜볼까요? 예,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. 네. 예, 누전 안 됩니다. 제가 나름대로 그 전기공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. 그래도 비 오는 날은 조심해야죠. 누전되면 큰일 납니다. 가지고 오늘은 조금 있다가 집에 왔는데, 예, 이게 좀 화나죠. 그래서 지금 이 테이블에다 뭐 하기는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캔맥주 하나, 그래도 비 오고 하니까 운치가 있으니까 캔맥주 하나 좀 먹어보겠습니다. 예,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네. 네, 안주는 간단하게 여기 족발, 편의점에서 파는 족발, 문어다리, 그 다음에 여기 저기 꽈배기, 그 다음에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, 여기 보시죠. 다는 못 먹고 그래도 옛날부터 있던 거 아이스 얼음 넣어서 시원하게 먹으려고, 예, 갖고 왔습니다. 네. 어우, 비가 많이 옵니다, 진짜. 네. 그럼 제가 이제 반대로 해야죠. 예. <laughs> 아, 자, 이게, 자, 보이십니까? 예. 아, 제가 좀 안 보이네요. 조금 더 뒤로 해서 약간 올려야겠습니다. 예. 예. 아, 조금 더 올려야겠네요. 이게. 아니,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렇게는. 예. 예. 그래서 이제 뭐, 오늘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아, 오늘 그냥 힘들었습니다. 이 아파트 근무하시는 분들 다들 많이 힘드시죠? 예, 화이팅 하십시오. 예. <laughs> 아, 제가 이게 술 마시는 건 처음 찍어보네요. 그래서 편의점 족발. 예, 편의점 족발. 뭐, 이제 임플란트 거기 다 해가지고, 이런 거, 뭐, 문어다리, 이런 거 이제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임플란트 돈이 1,000만 원이 넘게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보험 들었으니까 다행이죠. 예. 그래서 아무튼, 요즘에 그 기계설비 유지화 때문에 공부를 많이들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에너지 관리 아니면은 기계설비, 일반 기계설비 뭐 하려고 했다가 추세가 설비 보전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설비 보전이 필기 1차 붙고 2차는 이제 동영상 이제 실습 문제, 세 번째는 공압, 유압, 회로 움직이게 하는 거. 그 아시죠? 아파트 시설자 <laughs> 송대리 합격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송대리가 그동안 이제 공부한 노하우를 유튜브에도 올려놓고, 그래서 저도 안 하려고 했는데, 진짜 사실 우리 그 전기 안전관리자들은 사실 기계설비 그 유지관리자 그냥 안 하고 싶어요. 그래서 그냥 서로 겸직 안 되게 해가지고, 그러니까 전기는 전기, 기계는 기계설비 딱 나눠줘야 되는데, 아 이게 뭐 또 법이 자꾸 바뀌면서 결국은 이제 그 관리비 절감 개념이니까는 그 겸직이 가능한 거예요, 결국은. 그렇게 되면은 뭐 아직은 뭐 확실치 않지만 향후 한 5, 6년, 진짜 2026년부터는 100%인데 그때 가서 이제 겸직이 진짜 막 그렇게 돼버리면은 지금 이제 저희 힘들지 않을까 해서 저도 이제 설비 보전으로 다시 한번 종목을 <laughs> 바꿔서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도 같이 근무하시는 우리 분들이 그 설비 보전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코치를 해줘요. 이게 어떻게 하면 그분들은 벌써 1차 합격해가지고 막 실기 듣고 있어가지고, 그래서 저도 그 설비 보전으로 이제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아무쪼록 이제 요건 제가 마실 거니까요. 우리 그 현재 기계설비든 뭐 전기 기사들 공부하시는 분들 합격하는 그날까지 화이팅!